오늘은 딸기코 빨강코 딸기 농장으로 체험을 왔습니다. 어린이들이 체험하기 위해서 어린이 그네도 만들어 놓고 어린이 좋아하는 것을 많이 만들어 놨네요.
빨리 오셔요. 빨리 오셔. 일단 오셔. 일단 오셔요. 빨리 오셔요.
딸기 농장에 나왔습니다. 아직 딸기가 이제 일화방이 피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서서히 하나씩 달리서 <clears throat> 언제쯤 딸기가 달리나. 이것은 온도와 습도 시스템을 스마트폰으로 알려주는 기계랍니다.
아, 연락할 걸.
빨리 오셔요.
드시지 말라고. 예.
많이 촬영 좀 해서 많이 좀 올려줘요.
자, 앉으세요.
앉으셔봐. 나 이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다 오신 거예요? 뭐야, 삼십 명 온다며.
아니 지금 자꾸 오시는 분들
몇 개 와. 예. 자, 앉아보세요. 아니, 아까 그 소개를 못 시켜드렸네. 우리 농촌. 아, 그러면 같이 안 가는구만.
숙제를 해줘갖고 뭐 한가지 하고
아이고, 빨기고
안녕하십니까.
금방 저기 했는데
딸강코 거시기 대표님 어찌 요새 잘 되십니까?
네, 저는 잘 되고 있습니다. 소셜 마케팅! <laughs> 화이팅!
<laughs> 자, 오늘 한번 열심히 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제가 지웠어요. 너무 심각하게 와가지고.
아, 아이, 아이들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
어, 그래. 근데 아무튼 그 농튜버잖아. 근데 농사 이야기만 계속 하니까 사람들이 이거 열어보질 않아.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하나 해야 되겠다. 나도 이백 명에서.
안 썼었어.
이거 숙제 했는가?
아니, 글씨 잘 쓰시네.
네? <laughs>
다들 센스들이 있으셔가지고 다들 이쁘게 잘 만드셨어요.
그 노시는 거 보니까 일 년 동안 그래도 배운 보람이 있네. <laughs> 벌써 반년 사람하고 벌써.